2월 14일 펄어비스 3주차 주간 동향입니다. 먼저 코스닥 지수는 756.32로 마감하였으며 전주 대비 1.81% 상승하였습니다. 주간 변동폭은 최고지수 758.72, 최저지수는 735.71로 마감하였습니다. 전고점인 780선을 강하게 돌파하고 올라갈지 아니면은 저항을 맞고 한번 꺾인 상태에서 올라갈지 그 부분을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스닥 투자자 동향입니다. 개인은 2,893억 원을 매수하였고 외국인은 205억, 기관은 1,409억 원을 매도하였고 연기금은 508억을 매수하였습니다. 다음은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는 14일 기준 1447원에서 1440원으로 마감하였고 일본 엔화는 955원에서 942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다음은 펄어비스 주가입니다. 펄어비스는 이번 주 2조 1,073억 원이라는 시총을 달성하였고요. 외국인 보유율은 전주 대비 0.21% 상승한 7.51%, 주간 변동폭은 전주 대비 13.30% 상승한 32,800원, 시간외 단일가는 50원 내린 32,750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일주 최고가는 33,650원, 최저가는 28,750원으로 14.56%의 변동폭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펄어비스가 드디어 이제 1조 원에서 2조 원으로 이제 탈출하게 되었는데요. 이게 탈출이라고 해야 할지 달성이라고 해야 할지 둘 다 똑같은 말인 것 같기는 한데, 아무래도 지금 매출 대비 시가총액이 너무 높기 때문에 고평가를 받고 있다, 그런 말이 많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제 그만큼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부분에서 좀 좋게 생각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예, 화요일날 이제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는데요. 화요일날 200만여 주의 거래량이 거래되었고 60일선 이제 강하게 돌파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안착하는 흐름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3거래일은 20주선에 맞아서 계속 횡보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다음 주 월요일은 월요일이 미국 휴장이기 때문에 한국 코스닥도 좀 매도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60일선에서 5일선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만약에 하락한다고 하면은 31,000원 부근에서 30,000원에서 30,500원 부근에서 아마 좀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되고 있고, 반대로 상승하게 된다고 하면은 34,000원에서 30,500원 사이에 121선이 아마 내려오니까 이 부분에서 좀 다시 한번 매도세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펄어비스 투자자 동향입니다. 개인은 전주 대비 매도세를 크게 늘렸고요. 반대로 외국인은 매수세를 크게 늘리는 한 주였습니다. 기관과 연기금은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 주간 큰 변동폭을 보여준 투자자는 개인과 기관으로 checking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목해야 할 점은 연기금이 평소에는 2억에서 3억 정도의 거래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34억이라는 평소 대비 10배가량의 거래가 성사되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증권사 목표 주가입니다. 펄어비스 실적 발표에 맞춰서 NH증권, 대신증권, 신한투자증권, 메리츠, 삼성증권에서 리포트가 발행되었습니다. 먼저 NH증권은 5만원에서 44,000원, 붉은 사막 출시 관련 마케팅이 시작되면 분위기가 회복될 전망, 출시 지연으로 주가는 이미 조정받아 실보다 득이 많은 시점. 다만 출시 시기를 3분기에서 4분기로 조정하면서 실적 추정치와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다. 이 부분에서 하향 조정했네요. 출시 시기가 멀어졌다는 점에서. 대신증권에서는 53,000원에서 53,000원 똑같이 유지되고 있고, 기존 게임 2종 검은 사막과 이브 온라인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매출 모두 반등하였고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 그리고 4분기 붉은 사막 출시 예정. 그러나 그 상승 모멘텀은 하반기에 집중되어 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신한투자증권에서는 6만원에서 42,000원으로 하향 조정하였고요. 컨센서스 94억 원 상회하는 하였고 9주년 행사로 북미와 유럽 지역에서 매출 급증 및 메리츠는 동일한 32,500원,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흑자를 기록, 환영향 등으로 순이익보다 큰 468억 원을 기록하며 3분기 실적을 더욱 눌렀던 환율이 이제 4분기에서 반대적인 효과를 가져왔다라고 분석하였습니다. 이제 반대로 삼성증권에서는 28,000원에서 43,000원으로 목표가를 상향하였고요. 검은 사막 중국과 2부 갤럭시 컨퀘스트 출시로 4분기 매출 21% 증가, 영업이익도 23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 그리고 내년 1분기에서도 흑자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붉은 사막 출시의 기대감은 이미 주가에 선반영하였다고 이제 분석하였습니다. 검은 사막 점유율입니다. 스팀 전체 24시간 최고 동접자 기준으로 해가지고 14일 기준으로 20,312명으로 전주 대비 101위에서 98위로 소폭 반등하였고요. MMORPG 기준으로 했을 때는 전주는 12위에서 10위로 소폭 반등하였습니다. 게임메카 기준으로는 5일에서 11일까지 집계된 순위로 점유율은 변동 없는 28위로 마감하였습니다. 게임주 주가 상황인데요. 크래프톤과 카카오게임즈, 컴투스를 제외한 게임 섹터 대부분의 종목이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제일 많이 오른 종목은 펄어비스로 13.3%, 제일 많이 하락한 종목은 크래프톤으로 18.54% 하락하였습니다. 주요 뉴스는 이제 아무래도 실적 발표에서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흑자 전환 이 주요 뉴스로 잡았고요. 이제 펄어비스에서 컨콜을 진행하였는데요. 주요 내용은 이제 도깨비는 원활하게 개발되고 있고 올해 적절한 시기 개발 현황을 공개할 것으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개발 인력에 대한 질문에서는 프로젝트 진척도에 따라서 이제 개발 인원이 이동하기 때문에 산정하기 어렵다라고 하였고, 지금 현재로서는 붉은 사막의 마무리가 됨에 따라 도깨비로 이동하는 추세라고 밝혔습니다. 그에 따라 이제 플랜 8은 이제 좀 더 뒤로 미뤄지는 추세고요. 검은 사막 중국 서비스는 예상한 성과를 내고 있으며 11년차 장수 게임이라서 이제 잘 안착할 수 있게 서비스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다라고 하였고, 이제 1분기 중간쯤 들어온 현재에도 좋은 성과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1분기 성과도 견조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한 주간 고생하셨습니다.